창의적인 생각이 계속 떠오르는 그림책 내일은 크리에이터, 애런로즌, 라일리와츠 지음. 내일은 크리에이터. 번뜩번뜩 내 생각 어디에서 나올까? 몸에서 나오지. 발가락이 간지러워 꼼지락거릴 때나 깨금발로 깡총깡총 폴짝폴짝 뛰다 보면 생각이 퐁퐁 쏟고 안 하던 짓 하고 싶지. 조금 다른 내 생각에 우리가 달라지고 완전 다른 내 생각에 세상이 달라지지. 포근히 밝은 아침 눈을 뜨기 전부터 내 몸은 생각을 준비하고 있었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똑똑한 내 머리는 퍼즐 조각 맞추듯 기억의 조각들을 이리저리 요리조리 옮기느라 바빴거든. 꿈에서는 조각들이 놀랍고도 신기하게 척척 착착 딱 맞잖아. 그 꿈을 이야기로 만들어 보는 거야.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써보는 거지. 생각이 활짝 끼게 허리를 쭉 펴고 길쭉길쭉 늘려봐. 생각은 머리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야. 눈썹에서, 배꼽에서, 귀에서, 발가락에서 쑥쑥 불쑥불쑥 퐁퐁퐁 솟아나지. 슬렁슬렁 춤을 추고 뱀처럼 꿈틀대봐. 구름처럼 동동동, 바다처럼 출렁출렁, 눈덩이처럼 대굴대굴 내 몸을 움직여봐. 샤워를 할 때도 떨어지는 물속에서 노래를 만들어봐. 와글와글 조잘조잘 꿀렁대는 물방울을 찰싹찰싹 때려보고 톡톡 툭툭 두드려봐. 아니면 그대로 쏟아지게 놔둬도 돼. 노래로 내 마음을 이야기해보는 거야. 추울 때는 따뜻하게, 더울 때는 시원하게, 걸을 때도 뛸 때도 옷은 너를 지켜줘. 쏙 쑥 파고들어 가만히 있어봐. 옷들은 너를 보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 바보라고 놀리거나 심술이 굳다거나 신이 난 것 같다고. 주름진 모자로, 줄무늬 바지로, 보풀보풀 셔츠로, 반짝반짝 구두로 내 기분 가는 대로 헐렁 꼭꼭 입어봐. 옷으로 내 마음을 드러내보는 거야.
주위를 둘러봐. 모든 것을 반대로 상상해 보는 거야. 가늘고 긴 전봇대는 빌딩보다 훨씬 높고 강을 잇는 다리는 골목처럼 좁디 좁아. 사람 사는 집들은 찰흙으로 과자로 말랑말랑 바삭바삭 흔들흔들 지어졌지. 지금과는 다르게 새로운 모습으로 사는 걸 상상해봐. 세상 가장 맛있는 멋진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있는 너를 생각해봐. 내 마음대로 요것저것 주문해보는 거야. 끈적끈적 푸석푸석 늘어났다 부서지는 꼬리구리 치즈도 있고 시큼털털 달콤새콤 침 고이는 레몬도 있지. 이러쿵저러쿵 왁자지껄 따따붙아 그 맛을 말해봐. 역사책엔 원시인, 과학책엔 쇠똥구리, 수학책엔 더하기 빼기, 책에는 촘촘 빽빽 단어가 가득 있어. 중얼중얼 읽어봐. 책 속 단어들을 이야기에 넣는 거야. 재미있는 말이 되고 아름다운 시가 되지. 너의 집은 극장이야. 너는 해적이고 책은 보물지도, 베개는 섬이고 컵은 망원경. 너는 우주 비행사, 책은 우주선, 베개는 달, 컵은 인공위성. 멋진 배우는 보이는 대로 보지 않아. 다르게 생각하지. 손바닥만한 작은 땅도 내 얘기를 꽁꽁 품은 비밀 담은 정원이 돼. 그곳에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지. 하늘하늘 꽃들이 땅을 뚫고 솟거나 지렁이가 꿈틀꿈틀 스륵스륵 기거나 개미떼가 군대처럼 행진도 할 수 있어. 내 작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봐. 멋지고 예쁜 것만 그림이 아니야. 누구나 무엇이든 그리면 그림이지. 줄부터 쓱쓱 삐뚤빼뚤 그어봐. 꼬불꼬불 반듯반듯 위아래로 왔다 갔다 이리저리 내 맘대로 휘릭휘릭 긋는 거야. 살아있는 사람처럼 내 연필도 살아있어. 지금까지 우리는 춤추고 노래하고 꾸미고 만들고 요리하고 가꾸고 연기하고 그리고 글쓰고 꿈꾸었지. 잠에 빠지기 전 눈앞 천장을 화면이라고 생각해봐. 너의 하루를 영화처럼 보는 거야. 지나간 오늘과 똑같아도 괜찮고 꿈꾸듯 다르게 상상해도 괜찮아. 네가 바로 감독이고 크리에이터니까. 내일은 크리에이터.